오늘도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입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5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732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1절에서 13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9절, 봉독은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의 자녀가 많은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빌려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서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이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그들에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의 사람들을 우리의 힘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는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받기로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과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 아무에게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 맹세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 5장은요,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 느헤미야를 향해서 부르짖는 호소를 담고 있습니다. 포로기를 지나고 이제 페르시아 시대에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지만 그들의 경제적인 상황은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유대인은 생존을 위해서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할 정도로 취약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취약해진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인데요. 이들이 성벽을 재건하느라 자기 생업에 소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내부의 불의와 불평등이 일어난 것이죠. 사회 경제적으로 취약해진 유대인들은 생존을 위해서 자신들의 밭과 포도원과 집을 저당 잡히면서까지 식량을 구해야 했었고, 심지어 무거운 세금을 감당하지 못해서 빚을 지고 자녀들을 종으로 보내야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시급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들을 보호해주는 성벽이 없으면 주변에 있는 민족들의 침략에 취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성벽을 이렇게 주변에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성문을 걸어 잠그고 이렇게 성벽을 의지해서 적들과 싸우면 되는데, 성벽이 없으면 적들이 언제든지 쳐들어와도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도 이렇게 취약해진다는 것이죠. 따라서 고대 사회에서 이렇게 성벽은 필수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 이 성벽 재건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치 결승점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마, 여러분 경주마 아시죠? 경주마는요, 오로지 이 결승점에 빨리 달려가게 하기 위해서 경주마에게 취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주마 눈 옆에다가 좌우 시야를 가리는 이렇게 가리개를 붙여놓습니다. 그러니까 경주마는요, 오로지 앞만 볼 수 있어요. 이 양옆에다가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이 시야 가리개를 설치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로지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가기만 하다 보니까 좌우를 또 뒤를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달리다 보니 좌우를 살피지를 못하는 거예요. 뒤를 살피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서 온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몰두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움과 생활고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심지어 먹을 식량조차 구하기 힘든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유대 공동체 안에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귀족이나 관리들이 있었는데, 이 귀족이나 관리들이 높은 이자를 받고 곡식을 빌려주거나 심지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들의 자녀들을 노예로 사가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돈 빌려주고 그 대가로 그 자녀들을 노예로 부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요, 비전과 또 연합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연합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사랑입니다. 형제 사랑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님은 분명 제자들에게 비전도 주셨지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제자들에게 주셨던 지상 명령이었고 이것은 제자들의 비전이었습니다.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 이것이 제자들의 평생의 일생의 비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거의 모든 제자들이 선교사로 삽니다. 가장 의심 많았던 도마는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순교를 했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만, 비전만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은 분명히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비전도 주셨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함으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드러내라는 말씀도 주셨다는 거예요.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나라를 회복하고 신앙 공동체를 재건해야 하는 분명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반드시 이 성벽 재건이 필요했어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들은 또한 신앙 공동체로서 온전히 연합해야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 공동체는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성벽 재건이라는 이 목표를 이루어야 돼요. 성벽이 재건돼야 돼요. 그래야 그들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성벽을 재건하는 사이에 유다 백성들 중에 너무나도 많은 유다 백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기 백성들의 그 생활고를 이용해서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고 심지어 그들의 자녀를 노예로 부리는, 형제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않는 귀족과 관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진정한 신앙 공동체로 거듭나야 합니다. 세워져야 되죠. 거기에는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목표, 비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연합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전과 연합, 비전과 형제 사랑이라는 두 축이 균형을 이루지 않으면 교회는 온전한 신앙 공동체로 세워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의 부르짖음을 듣고 크게 분노합니다. 그의 분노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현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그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7절을 보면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라고 말합니다. 깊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귀족들과 관리들을 꾸짖으면서 모든 유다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먼저 이 느헤미야는 깊이 생각하고 행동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문제를 이 단순히 귀족들과 관리들의 문제로 보지 않고 공동체의 문제로 보고 공동체 전체를 모아서 이 문제를 다루면서 이렇게 공동체를 향해서 호소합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느헤미야의 이런 호소는요, 우리로 하여금 두 가지 부분에서 깊이 돌아보게 만듭니다. 먼저는 우리의 행실을 이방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느헤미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지금 이 유대 공동체 안에서 귀족과 관리들이 높은 이자로 형제들의 등골을 빼먹고 있는 모습, 또 심지어 형제들의 자녀를 노예로 부리고 있는 이 모습을 이방 사람들이 보고 비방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행실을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날처럼 교회가 세상 사람들의 비판과 비방의 대상으로 오르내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행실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눈살을 찌푸리는 비방거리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행실이 세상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것일까요? 먼저는 여러분, 거기에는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마귀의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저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성도의 정체성은요, 예수님께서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빛이래요. 그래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세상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어요. 다시 말하면 빛으로 부름받은 성도의 판단과 말과 행동은 어둠뿐인 세상 속에서 더욱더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 16절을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요, 우리의 판단, 우리의 말과 행동이요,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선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리의 행실을 여러분 주의해야 할까요? 오늘 느헤미야 호서의 그 후반부에 나와 있어요. 지금 느헤미야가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본문에서는 직접적으로 형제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죠. 그래서 돈이나 지금 식량을 빌려줄 때 내가 이 돈을 빌려줌으로 어떤 이익을 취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식량을 빌려주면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돈 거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형제를 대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웃을 대하거나 혹은 성도를 대할 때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가 끝나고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혹은 누군가를 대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하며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비결입니다. 아, 예수 믿는 성도들은 사람을 대할 때 저렇게 대하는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돈 거래를 할 때도 저렇게 하는구나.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행실을 보고 누군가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그은혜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 공동체로 세워지도록 비전과 형제 사랑이 하나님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행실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누구를 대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대하게 하셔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본 누군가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나라와 민족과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 그은혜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대한민국을 세우게 하소서. 진영 논리로 싸우는 이 나라가 십자가로 모든 갈등과 상처가 치유되고 하나가 되게 하소서. 동성애 합헌을 위한 헌법 개정 시도를 막아주시고 동성애자들이 치유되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단과 사이비 이슬람 세력의 실체가 드러나 무너지게 하소서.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우상 숭배의 세습 정권이 무너지고 교회가 재건되어 남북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는 복음 통일의 그날을 주소서. 북한의 핵 도발을 막아주시고 전쟁이 아닌 평화를 도모하며 피 흘림이 없는 한반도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탈북민들의 아픔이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되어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는 전문인 사역자로 준비되게 하소서. 최악의 식량난으로 인해 아사 위기에 몰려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국제기구 활동의 규제가 풀려 각종 구호품과 식량이 제때 공급되게 하소서. 한국교회 목회자들 안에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 사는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들로 서게 하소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이 민족을 품고 사랑하게 하셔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국민 통합과 복음 통일의 구심점이 되게 하소서. 한국교회 위에 주의 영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열방과 민족을 구원하는 빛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소서. 그은혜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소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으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앙망하는 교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께서 맡기신 일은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행하며 사랑으로 행하여 수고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히 소망을 지켜가게 하소서. 신규식 목사가 복음을 전할 때 말로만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믿음 가운데서 전하며 선포된 말씀대로 살아내게 하소서. 그 은혜가 성도들에게 흘러가 성도들 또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믿음 가운데서 말씀을 삶으로 살아냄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하소서. 고난을 받는 중에도 성령이 주는 기쁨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교회가 되도록 그은혜교회가 건강한 다음 세대 교회를 낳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 앞에 서게 될 성도들, 그은혜교회의 소망과 기쁨과 자랑의 면류관이 될 성도들이 날마다 더해지게 하소서. 주님의 몸된 그은혜교회 지체로 보내주신 모든 성도들, 사역자들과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사랑하고 연합하여 거룩하고 흠이 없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소서. 오직 예수님만 주님이 되시는 교회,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오직 사랑만 하며 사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